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시아외식연합회 회장 명인 오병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초재능TV 홍보대사 조혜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 벌써 네 번째네요.
아, 그러게요.
그죠?
아쉽게도.
앞에 세 번이 워낙 호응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도 과일 젤리 티라미수를 만들 건데 호응이 아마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음. 아, 네.
이제 머릿속에 고민이 하나가 있죠.
어.
이렇게 맛있고 좋은 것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이제 44만 명이 이걸 습득을 한 거잖아요.
음. 어. 네, 그렇죠.
청출어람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전문점들이 이제 타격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laughs> 매출에.
<laughs> 그럴 것 같으네요.
예, 뭐 전문점도 더 많은 노력을 하겠죠.
네. 네, 네, 네.
자, 그럼 오늘 과일 젤리 티라미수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네, 네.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재료를 간단하게 짚어보면은요.
네.
티라미수는 크림치즈 무스예요.
네. 음.
크림치즈, 좋은 크림치즈와 생크림만 있으면 되고요.
네. 네, 네, 네.
망고, 과일 젤리는 오늘 망고로 할 건데 망고 주스와 레드 망고를 이제 어제 해서 약간 설탕물에 담그어 놨었던 거예요.
망고구나. 네, 네.
이 두 가지와 요걸 이제 결합시켜주는 젤라틴만 있으면은 과일 젤리가 되는 거죠.
그러시구나. 네. 아, 이게 젤라틴이군요.
과일 젤리가 되는데 이 젤라틴 같은 경우는 뭐 요즘 구하기 쉬울 겁니다.
네.
이 고급 젤라틴이 판젤라틴이고 여기서 남은 잘라진 거 가루 젤라틴이 나오는데 만약에 젤라틴이 없다면 이제 한과 전통의 과편이라고 있어요.
음. 아. 네네. 네. 네네.
이런 과일 주스에다가 끓이다가 전분을 조금 넣어서 굳히면 이제 그 과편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만약에 젤라틴을 구하지 못한다면은 전분을 활용해서 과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없다면. 음.
그것도 이제 과일 젤리가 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오늘은 또 도마가 등장했습니다. 네.
네, 과일을 잘라서 아니면 집에 이제 블라인드 같은 게 있으면 그걸로 이제 갈아도 돼요.
네. 네. 네.
갈아도 되는데 오늘은 과일 젤리에서 좀 씹히는 맛이 좀 있게끔 과일 망고를 한번 잘라서 해보겠습니다.
갈아도. 네네. 음.
예.
어. 이렇게 하면 씹히는 맛이 있다 이거죠.
그렇죠. 이제 과일 과육의 맛을 좀 느끼게끔 완전히 갈아버리면은 요 정도로 해서 요 망고 주스에 넣고요.
아. 네네. 네, 그거 좋은데요, 이거? 네네. 네, 망고 주스에. 네.
자, 젤라틴을 이제 전처리하는 방법이에요. 찬물에 담궈 주시면은, 담궈서 한 3분 정도 지나면은 이것이 팽윤이 돼갖고 흐물흐물해져요.
아.
그런 다음에 불에 살짝 중탕으로 녹여서 이거랑 혼합하면 돼요. 혼합한 다음에 오늘은 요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컵을 사용하는데요.
네네.
만약에 집에서 한다면 이쁜 와인잔이라든가 쇠주잔에다가 <laughs> 예, 거기다가 반을 정도 채워주시면 돼요.
그렇죠. 와인잔. 네. 네.
일단 투명한 게 좋겠죠. 왜냐면 노란색의 과일 젤리가 보여야 되니까.
음. 그쵸.
자, 여기다 그럼 이제 용해시킨 젤라틴을 혼합을 해볼게요.
네. 네.
자, 요렇게 젤라틴 녹인 거고요.
이렇게. 네.
요걸
아, 녹이면 요렇게 물이 다 됐네요, 이게.
예, 액상이 되죠. 이걸 혼합을 해주고, 오늘 여기서 집에서 만든 어떤 팁이 되는 것이요.
네네네. 네네.
이 잔의 선택이 있어 투명하면 어떤 것도 다 된다는 거예요.
어어어어.
근데 뭐 잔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길쭉한 거, 넓은 거.
네.
저라면 이제 하트 잔을 다음에 집에서 한다면.
아, 네.
예.
네.
자, 젤라틴의 융점, 녹는 점이거든요.
음. 어어어.
젤라틴은 36도에서 녹아요. 그래서 36도 이상에서 녹여주고, 그렇게 요걸 굳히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해서 냉장이나 냉동고에 넣어놓는 거예요.
아.
그러면 위에가 젤리가 돼요.
음.
젤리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 드셔도 되고요.
아. 아.
요 위에 이제 티라미수 크림치즈 무스를 채워줄 거예요.
아.
이 상태에서 냉장 냉동에 30분간 들어가 있겠습니다. 예, 30분 정도 되면 젤리가 되거든요.
30분. 네. 네.
자, 냉장고에 넣어놓고 와주세요.
자, 휘리릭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30분 지나면은 이렇게 젤리가 돼요. 다 굳었죠?
아, 네네.
예, 다 굳어 있기 때문에.
진짜. 굳었어요. 네.
예, 이게 이제 과일 젤리예요. 요걸 그냥 드셔도 되고, 아까 이제 프레시한 망고를 넣었기 때문에 약간 당도는 떨어질 거예요.
음. 네.
그럼 이제 단 걸 원하면 설탕을 아까 만들 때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음. 아, 네네. 네.
이 위에 크림치즈 무스를 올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자, 여기다 놓으시고요.
어, 네.
요건 실온에서는 녹지 않으니까. 자, 이제 생크림과 크림치즈가 있어요.
아. 네. 크림치즈. 네.
요걸 이제 같이 혼합을 해서 혼합을 해주면은 부드러운 크림치즈 무스가 돼요.
음. 음. 오, 아낌없이 주련다.
자, 요걸 예, 그렇죠.
<laughs> 네.
예.
아주 크림치즈가 엄청난 양으로 지금 준비되어 있네요.
예. 자, 여기에 생크림을 조금씩 넣으면서 하나로 이제 혼합을 해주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조금만 넣어주세요. 예, 조금, 예.
네, 약간 넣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네.
예. 이걸 나눠서 넣는 이유는 이제 경도의 차이점이에요.
네. 음.
크림치즈가 너무 좀 딱딱한 편이잖아요. 근데 이제 생크림을 한 번에 많이 넣어버리면은 이게 혼합이 안 되고 따로 놀겠죠.
네네. 음.
그래서 조금씩 넣어가면서.
음.
<laughs> 재밌는데요?
네, 처음에는 재미있죠.
돌려라, <laughs> 돌려라.
팔을 돌리세요. 몸을 돌리지 마시고.
팔을. <laughs> 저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예. <laughs> 자, 이제 크림치즈와 생크림을 혼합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맛을 조절이 가능해요. 맛을 보고서 나는 더 달콤한 걸 원하면 설탕을 좀 넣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겠죠.
네. 아, 네.
네.
제가 절대 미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맛보겠습니다.
한번 맛을 보십시오.
네.
예.
자. 굉장히 고소해요. 아, 이거 더 이상의 설탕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치즈 맛을 안다는 것은 이제 현대인이라는 뜻이죠. 네.
절대 미각입니다.
<laughs>
<laughs>
과일 젤리가 아까 만들어서 있죠.
네.
여기에다가 이걸 채워주는데 그래도 이쁘게 하는 게 더 맛이 있겠죠. 그죠? 눈으로 먼저 먹어야 되니까 짤주머니에 원형 모양 깍지를 끼우고 요걸 담아서 위에 제가 하나를 짜고 하나는 우리 혜영 씨가 한번 짜보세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오, 떨리는데요. 이거 과연.
아니 그냥 반 정도 쭉, 예, 그냥 대시고요.
네. 네.
예, 쭉 그냥 아니 여기다 대고 쭉 짜세요.
그냥 요렇게, 아.
쭉. 예. 예.
오, 이거 아이스크림처럼.
됐습니다. 예.
아이스크림 같아요.
그대로 짜시고요. 예.
예쁘다.
요거 그냥 타타 톨톨 쳐주시면은 예.
아, 예쁘다.
예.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티라미수의 특징 위에다 코코아를 쳐주잖아요.
네네네.
코코아를 쳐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부부가 만들 수 있지만 애들, 그렇죠?
네.
뭐 손자서부터 따로 같이 만들 수 있으니까 요즘 이제 애들은 여러 가지 짜는 걸 좋아하겠죠.
그쵸, 그쵸.
그럼 여기서 이런 식으로 쭉 짜서 이건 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는 거죠.
오.
이런 것은 예.
와. 이거 케이크 만들 때, 아이고, 이거 제대로인데요.
예. 예. 그래서 요것은 이런 방법을 하셔도 예, 됩니다.
아, 예뻐라.
요대로.
이야,
자, 위에 것은 굳히지 않아도 돼요. 그냥 드셔도 되는데 일단 냉장고 잠깐 넣어놓으면 그래도 약간 경도가 밑에 젤리와 위에 크림의 경도가 어느 정도 맞았을 때 맛있거든요. 요걸 지금 냉장에 잠시 또 한 30분 정도 넣어두면은 아래와 위에 경도가 균일하게 맞을 겁니다.
30분. 네, 이거 디저트로 정말 좋겠어요. 손님들 오셔도 그렇고, 그쵸?
그쵸?
네. 아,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냉장고에. 자, 이제 30분이 지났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그냥 이대로 드셔도 돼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티라미수 하면 위에 이제 코코아가 뿌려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3개는 코코아를 뿌리고 4개는 그냥 진행을 해볼게요.
네. 네. 네네. 네네.
자, 코코아를 해서 예.
해서.
자, 위에 이제 아까 데코레이션식으로 짜줬을 때 이렇게 짜준 다음에 뿌려주면 또 이쁜 거죠.
네.
자, 네 번째 수업 과일 젤리 티라미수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
네. 엄청 기대됩니다.
네.
네.
과일 젤리와 티라미수 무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과일 젤리와 티라미수를 같이 융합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집에서 하신다면 과일 젤리만 만들어 놓고 드셔도 되고 티라미수만 만들어 놓고 따로 해서 드셔도 됩니다.
음. 음.
지금까지 네 번째 수업을 했는데 첫 수업이 크림치즈 송편.
네.
보시면서 다 따라서 하셨고 청출어람을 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뭐였죠?
스콘.
네, 스콘 했죠.
네.
자, 스콘의 특징도 건강한 것.
네.
세 번째 머핀은 새콤 달콤 건강한 것.
네. 네.
마지막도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건강이 화두였습니다.
네.
예.
<laughs>
제가 총 4회를 이렇게 우리 아주 오병호 명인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네. 네, 어떤 거죠?
첫째는 그동안은 이 홈베이킹 이런 걸 너무 제가 겁을 먹고 가까이 안 했다. 이제는 이제 두려움을 버렸다. 첫 번째 그런 자신감이 생겼고요.
네.
또 두 번째는 이런 만드는 거 외에도 그런 마음가짐 이런 게 명인답다. 그걸 느꼈습니다.
서초 구민이 우리 같이 진행한 네 가지의 프로그램을 보고 아, 이제 디저트, 건강한 디저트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었으면 하는 것이 느꼈던 그리고 바라는 감정입니다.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19로 지금 집콕 생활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배웠던 네 가지 요거를 잘 활용하셔서 슬기롭고 건강한 집콕 생활을 누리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많이 볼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에요? 구독자 여러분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하고 인사를 해야 되나요?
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러면 너무 우리 오병호 우리 명인님 입에서 그런 말씀 나오시면 우리 서초재능TV가 아마도 구독자 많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서초재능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하는 서초재능TV.